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가지 재료가 위에 토핑 재료로 올라간 레인보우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 소개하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속재료로는 오이, 아보카도, 그 다음에 맛살 있고요. 겉에 올라가는 재료로 토핑 중에 또 아보카도 올라가고 연어, 참치, 장어, 초새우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것 외에도 흰살 생선이라든가 아니면은 베이컨이라든가 치즈 여러가지 많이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제목에서 보듯이 레인보우라는 제목에서 보듯이요, 여러가지 재료가 올라가면은 되는 건데 꼭 7가지일 필요는 없고요. 물론 7가지면 좋겠죠. 롤 이름에 맞게 7가지 재료면 좋겠지만 굳이 7가지가 아니더라도 여러가지 재료가 올라가는 그런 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뿌려지는 소스로는요, 마요네즈 소스, 그 다음에 체리 소스 이렇게 두 가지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 위아래로 골고루 펼쳐주시고, 자, 펼치실 때 너무 선에 맞지 않게, 너무 선에 맞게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빈 공간이 있더라도 어차피 뒤집어서 싸면서 다 메꿔지니까요. 그런 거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속재료도 마찬가지로요. 여기 위에 예를 들면 무순이라든가 아니면은 단무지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겠고, 여러 가지 재료가 많이 들어갈 수 있겠죠. 싸는 방식에 좀 많이 주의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싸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에 왼쪽 오른쪽 깔끔하게 준비해 주시고, 자, 이제 재료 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순서라든가 이런 것도 크게 상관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냥 색 조합에 맞게끔만 이렇게만 잘 신경 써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모양 잡아주시고, 자, 위에 재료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여러분들 썰기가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랩을 이용해서 위에 덮어주시고, 자, 랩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썰어주시면 된다 그랬죠? 랩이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형태 잡아주시고 그대로 랩만 빼내주시면 되겠죠. 자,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토핑 올라간 이 색깔별로 올라간 게 아무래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요. 위에 소스를 뿌리게 되면은 그 색깔이 조금 안 좋아 보이겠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바닥에다가 소스를 뿌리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아무래도 위에 있는 게 조금 더 색깔이 확 튀면서 그대로 보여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소스를 바닥에 뿌리셔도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요. 드실 때는 젓가락 집어서 바닥에 소스를 묻혀가면서 드신다던가 이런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굳이 소스를 위에 뿌린다거나 하는 그렇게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만들어본 레인보우롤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